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W입니다. 네, 우리 러브들이 아미고 티비를 열심히 봐주신 덕분에 천만 뷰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백만, 백만 뷰인데요?
백만 뷰예요.
아, 백만 뷰네요.
다시 한 번만 할게요.
천만 보면 대박이겠다.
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W입니다. 네, 우리 러브분들이 아미고 티비를 열심히 봐주신 덕분에 아미고 티비 뉴이스트 W 편이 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백만 뷰 기념 뉴이스트 W behind 영상 함께 볼까요?
보시죠. 어떻게 쓰면 돼요?
어떻게 할까?
그냥
너가 첫, 처음 쓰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어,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일, 이, 삼, 사 이렇게.
아, 그럼 제가 계속 동작을 하는 거예요?
어, 네가 계속 동작하는 거야. 일, 이, 삼, 사.
그러니까 내가 앞에 있으니까 뒤에를 못 보잖아.
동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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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일, 이, 삼, 사. 그치, 우리가 너 따라해야 되는 거야.
어,
아, 그런 거야?
어, 우리 계속 너 따라하는 거야.
그럼 크게 해줘야겠네?
어, 우리도 크게 따라할게.
아, 그치, 그치. 어.
I came to dance, dance, dance.
네.
<laughs>
뭐야?
왜 안 해?
미안해, 미안해. 아, 맞아. 아, 민기야. 두 번째로 해.
네가 이번에 나, 나 했는데?
야, 너 순서 정해.
나 했는데 세 번째?
아, 너가 했어? 아, 형, 형이 했어.
나, 나 세 번째 했어. 나 세 번째 했어. 일, 이, 삼, 사. 이렇게.
아, 일, 이, 삼, 사.
어, 일, 이, 삼, 사.
미안해.
제대로 해라.
알겠어.
좀만 뒤로, 뒤로, 뒤로 와서.
그래.
I came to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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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hit the floor cause that's my pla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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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ns. I'm wearing all my favorite bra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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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nds. Give me space for both my hands, hands, hands.
뭐 하는, 뭐 하는 거야? 또 몰카야? 뭐야? 야, 너네, 나 그만 좀 해. 아, 좀 힘들어.
오케이, 진짜 제대로.
아, 싫어. 너네가 앞에.
아, 왜?
어, 아론 형 앞에 하자. 어, 이거 진짜 해야 돼.
와, 진짜.
아유, 이거 진짜 해야 돼.
아, 네 앞에 봐. 내가 맨 뒤에서 할게.
아니야.
아, 싫어.
알았어.
어.
I came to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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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hit the floor cause that's my pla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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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ns. I'm wearing all my favorite bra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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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nds. Give me space for both my ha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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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ds. You, you, cause it goes on and on.
와, 됐다.
너 너무 쉽잖니?
어? 어, 뭐야?
근데 제가 멀티가 잘 안 되거든요, 사실.
그리워하고 넌 날 기다리게 해. 아름답도록 아픈 내 맘은 너로 만들고 무너져 나는 깊은 마음이 차고 기억이 뒤바뀐 뒤로 뜨겁게 나를 날 보는 것 같아.
뭐지 저게?
뭐야?
뭐예요?
저걸 이제 맞추는 거 아니에요?
와!
뭘 맞추는 거야?
맞추면 돼요?
맞춰! 뭘 맞춰? 몰라. 아니, 뭘 맞춰?
뭘 맞춰요, 이거?
아니, 뭐를 맞추라는 거냐고. 그러니까.
잠시만. 내가 지금 보이는 게는 뭐야?
아니, 뭘 맞춰요? 뭘?
사과?
사과 보이고.
사과.
사과. 사과. 아니에요? <laughs> 뭐야?
아니, 뭘 맞... 미션이 뭐예요?
글이 되는 거야?
아니 저거를 내가 봤을 때 이어서 단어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아니, 아!
아, 그래?
내 생각에 말이 되는 그게 어?
잠시만.
리즈제 아닌데?
아! 야, 갱이 있으면은 분명히 뭐, 리즈 갱신 이런 거.
약간
사과, 리즈,
리즈 갱. 리,
렌.
어, 제! 제도 있고.
이게 뭐지?
잠시만 기다려.
어, 어려운데?
지금 여기 여기 휴식 타임이거든. 여기서 잘 봐야 돼.
사과. 사과.
아! 알겠다, 알겠다.
뭔데?
알아? 야! 아롱! 잠시만. 우리 멤버 이름이 다 들어가 있어.
춤춰야 돼!
멤버 이름이 다 들어가 있다니까?
나, 내 이름이 없어.
째라 째라 어 아닌데?
네, 제, 제,
사과. 야, 잠깐 어려운데? 어, 뭐야, 이게? 뭐야?
뭐지? 어, 진짜 너무 어려운데, 이거? 어,
갱어쥐 보기? 아닌데?
제, 아니, 우리 이름이 들어갈 때도? 내가 봤을 때? 백,
망고. 아, 없네.
코가 있는데 백호 아니야? 너무 어려워요.
이게 뭐지?
얼제? 아닌데? 얼별?
힌트 좀 주시면 안 돼요, 제발.
아니,
부어.
아, 뭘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 나는 아직. 이해가 안 됐어.
어, 나, 어, 나 이해가 안 가.
아니 그러니까 공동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단어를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뭐 대각선이든 일자든. 너네 이런 거 안 해봤어?
어.
여기서 복병 일줄이야.
아, 러브들이
아, 맞아. 그래, 내가 말했잖아. 뭐지?
어, 제가 춤춰야 되네.
아 춤을 춰 춤을 춰 춤을 춰.
뭐지?
나를 부르는 애칭?
갱어지? 갱어지 있죠?
맞췄어요, 그럼?
이게 무슨 소리야?
갱얼지? 갱얼지가 뭐야?
제 별명이에요.
아, 그래?